스태프들에 따르면 전유진은 한일 경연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 촬영 후 전유진이 대기실에서 쉬고 있을 때 한 심사위원이 일본 최대 기획사 사장을 데리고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 이 사장은 전유진이 일본에서 활동하기 위해 회사와 계약하고 협력하기를 제안했다. 전유진은 이 제안에 크게 기뻐하고 놀랐다. 그녀는 일본 시장에서 활동하고 발전하는 것이 자신의 계획에 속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전유진은 현재 트로트 콩쿠르 한국 대표로 일본에 있기 때문에 대회에 전력을 다하고 싶어한다. 기획사 측도 전유진을 기다리며 이해를 표했다. 전유진의 팬 커뮤니티는 이 소식을 반가워했다. 일본 대형 기획사의 주목과 호평을 받는 것은 전유진의 재능과 잠재력을 입증하는 것이다. 앞으로 전유진은 일본 시장뿐만 아니라 음악적으로도 더 많은 성공을 거둘 것을 바란다. 전유진은 일본 최대 기획사로부터 제안을 받은 후 심사숙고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녀는 자신의 발전 방향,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 기회, 팬들의 바람 등을 고려했다. 이것은 그녀가 커리어를 발전시키고 더 많은 관객에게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하지만 전유진은 일본 시장에서 활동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지, 자신의 일본어가 소통과 노래를 할 수 있을 만큼 좋은지, 그리고 일본 관객들이 그녀를 받아줄지에 대해 고민했다. 또한 그녀는 오랫동안 고국과 가족을 떠나야 한다는 점도 걱정했다. 그녀는 가족과 친구들을 매우 소중히 여기고 그들을 떠나는 것은 큰 도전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전유진은 여러 요소를 고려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가족, 친구들, 매니저들과 상담했다. 그녀는 팬들의 지지에 감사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다. 전유진은 자신의 결정에 대해 심사숙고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다. 그녀는 자신과 자신의 경력을 위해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를 원했다. 전유진의 팬덤은 항상 그녀를 믿고 그녀가 성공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들은 모든 거리에서 항상 그녀를 지킬 것이다.